하루 한 말씀, 매일 한 구절로 삶의 중심을 잡아요.
사랑하는 여러분, 혹시 지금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하나님은 정말 나를 기억하고 계실까? 이 길이 맞는 걸까? 왜 내 인생은 이렇게 꼬이는 걸까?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그 모든 물음에 하나님의 분명한 대답이 됩니다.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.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. 예레미야 29장 11절. 첫째, 하나님의 계획은 평안입니다. 이 말씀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. 그들은 자유를 잃고 희망도 사라진 상태였습니다. 그런데 바로 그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. 나는 너희를 위한 계획을 갖고 있다. 그 계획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다. 여기서 말하는 평안 샬롬은 단지 고요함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의 온전한 회복과 복된 미래를 뜻합니다. 하나님은 우리의 현실이 아니라 미래를 보고 말씀하십니다. 둘째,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을 다 알 수 없습니다. 우리는 종종 눈앞의 고난을 보며 이렇게 생각하죠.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왜 이렇게 힘들까요? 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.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나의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다. 이사야 55장 8절-9절. 하나님의 계획은 때때로 지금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. 하지만 그 끝은 언제나 미래와 희망입니다. 그걸 믿는 것이 믿음의 여정입니다. 셋째, 지금도 그 계획은 진행 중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혹시 지금 길을 잃은 듯한 시간을 걷고 계신가요? 답답하고 막막하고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나요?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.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위한 계획을 진행 중이시다. 우리는 인생의 한 장면밖에 못 보지만 하나님은 전체 시나리오를 가지고 계십니다. 그분은 우리보다 먼저 깊이 사랑으로 계획하십니다.
마무리 기도. 주님, 우리는 때로 계획 없이 떠밀려가는 것 같은 인생 속에 희망을 잃고 방황할 때가 많습니다. 하지만 오늘 말씀처럼 주님은 우리를 위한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며 그 계획은 평안과 소망으로 가득하다는 것을 믿습니다. 우리의 눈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따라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